머리하기 바로 전의 모습이 저래요.
오, 어쩜 좋아.
앞머리가 굉장히 많이 길었죠? 그래서 볼륨을 안 주면 저런 스타일로 할 수밖에 없는데요.
네. 뒤통수.
굉장히 토실토실한 우리 둘째 같은 엉덩이.
어머, 아니 진짜 뒷머리가 살짝 뭔가 펌한 것처럼 자연스러운 펌한 것처럼 너무 예쁘게 세팅이 됐잖아요.
음. 음. 네.
이래야 더 어려 보인다?
그럼요.
살짝 요런 이렇게 웨이브가 있어야 더 어려 보이고 엣지 있어 보이고 귀여워 보이고 나이 들면서 저런 거 살짝살짝 웨이브 넣고 싶어도 사실 그게 우리가 손기술이 없어서 제대로 안 됐었잖아요.
네.
네. 얘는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어렵지 않겠죠? 그루프 못 쓰시는 엄마 어딨어요? 네. 정말 손에 제일 많이 익은 게 그루프인데 그 그루프를 가지고 이렇게 열에 가해진 그루프를 가지고 싹 정말 세팅한 것처럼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 집에서 쉽게 해보실 수 있다는 거.
아.
그래서 입소문이 정말 자자하게 났습니다.
그럼요.
예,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꼭 가져가시고 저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이거 정말 저분만 잘 되는 거 아니야.
<laughs> 네. 음.
숙달이 돼서 잘 되는 거 아니야. 이런 얘기 하실까 봐 생방송 중에 직접 저희 어머님 한번 모셨어요.
아니에요. 네.
지금 뭐 벌써 시작하셨는데요. 그냥 뭐 쓱쓱쓱쓱. 정말 이거는 손기술이 없어도 가능. 누구나 가능.
아니, 지금 머리 말고 계신 언니가 저한테 그랬어요. 내가 너보다 더 익숙할걸? 왜냐하면 그루프를 저보다 말아본 경력이 오래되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음. 잠깐만, 잠깐만. 어머니 지금 벌써 푸셨는데 우선 푸실 때 잠깐 요렇게 돌아서 푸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야.
대부분 요렇게 말고 나서 우리 엄마들이 아니 막 드라이기로 막 열을 쐬야 됐었어요. 근데 요즘에 날씨가 건조하니까 그 드라이기 닿는 것도 너무 싫은데 지금 어머니 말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고 나서 싹 하고 지금 푸셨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완전 땡글땡글땡글.
음. 음. 땡글땡글땡글땡글. 아.
이쪽도 지금 풀어볼까요?
롤 사이즈도 저희가 어, 이십삼 밀리미터, 삼십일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를 다 드려요.
이쪽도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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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요렇게 해서 싹 한번 볼게요. 완전 탱글탱글해졌죠? 네. 그러면서 윤기 나는 거 보이세요? 네. 이게 정말 일반 그룹으로는 차원이 달라요.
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맞아요.
이렇게는 안 돼요. 살짝 우리 어머니 손뱃질 해주시고 좀 정리 한번 해보자. 예, 해보시고 요렇게 살짝 빗질만 해주시면
음, 아니, 숱이 되게 많아 보여요.
완전 이게 드라이로 이렇게 되던가요?
야, 미장원 갔다 온 것 같다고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드라이로는 이게 정말 잘 안 되는데, 자, 우리 어머니 오셨을 때 상태를 좀 볼까요?
모습이?
예.
아,
<laughs>
변신! <laughs>
너무 예쁘다, 어머님. 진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.
왼쪽도요, 미용실 가셔서 예쁘게 펌 해주세요 라고는 하셨겠죠.
음. 돌아줄까요, 어머님? 돌아보세요. 음.
근데 펌한 상태만 보자니 푸실푸실하고 볼륨이 없고, 그래서 왼쪽처럼 펌하신 머리에도 집에 있는 그루프는 마셨죠. 근데 걔는 열이 안 나요.
네.
오래 있어야 돼.
이야, 진짜 우리 연예인 같으셔. 네. 아니, 어머님 순식간에 너무나도 딱 바뀌었잖아요. 근데 이게 어렵게 내가 봉고데기, 열고데기 쓰면서 데어가면서 이리 손목 굴리고 저리 손목 굴리고 어렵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이 정말 편하게 쓰시는 그 그룹부를 가지고 순식간에 정말 편하게 이런 고급스러운 세팅 효과를 보실 수 있다.
음. 네. 음.
정말 이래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그룹부 히팅 고데롤입니다.
네. 고데롤. <laughs> 고데롤.
그대로 있다고 해서 고데롤이에요. 열이 가해지다 보니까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까지도 그대로 있어서 고데롤입니다. 자, 여러분 원하신다면 오늘 꼭 가져가세요.
음.
방송 중에만 오늘 이 조건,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.
네.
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히팅기, 예, 히팅기하고 이렇게 롤이 들어가 있어요. 롤 펜슬 당연히 안에 내장이 되어져 있으면서 이 방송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볼륨 롤을 또 드릴 겁니다.
한 세트를 더 드리니까 지금 보시는 사이즈별로 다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요 볼륨 에센스는 머리 연출하시기 전에 뿌리고 하셔도 좋고요. 아니면 다 완성하시고 나서 머릿결 조금 더 걱정되시는 분들은 쓰셔도 좋고요. 언제 전후로 사용하셔도 다 좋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거는 다 방송 중에만 받아가실 수 있어요.
방송 중에만, 방송 중에만 이 조건, 거기에 가격도 내려갑니다.
네.
가격이 육만 원대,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으로 들어오시면 더 알뜰하게 챙겨가시면서 저희 지금 홈앤쇼핑에서 구매하시는 게 지금 이 방송 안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세요.
네. 네.
대한민국 최저가 보상제, 차액 발생 시 백 배 보상한다라는 이런 자신감으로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이니까 오늘 놓치지 마시고 방송 중 조건으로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
음. 네.
봄철 나들이 여러분 이제 자신 있게 예쁘게 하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